소개 안 하고 넘어가기에는 너무 색감이 귀여운 짜란! 200점을 주고 싶어요. 제일 귀여운 포인트는 이 라인이 특히 와 이거 진짜 웃기다. 이렇게 뷰슈 남들과 다른 느낌. 타이트하게 이렇게 뺐지? 그런 것만 넣을 수 있는. 아우! 좀 웃기게 앉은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leekyoung입니다. 오늘은 패션 하울을 준비해봤고요. 이번 아이템들은 제가 조금씩 사 모았는데 뭔가 영상에서 딱히 제대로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 너무 제가 또 좋아하는 그런 귀여운 친구들을 여름과 가을 사이에 색감 예쁜 아이템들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laughs> 그럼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하나씩 입고 나와서 설명하는 try on haul 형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첫 번째 옷은 제가 방금 인트로 할 때 입었던 요 착장입니다. 바로 요 자켓입니다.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예뻐서 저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게 계속 더웠어서 제가 요거를 에잇세컨즈에서 이제 선물로 보내주신다고 해서 골랐던 제품인데 입지를 못하고 뒀다가 오늘 딱 꺼냈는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민트 컬러, 그린인데 색이 굉장히 좀 많이 빠진 파스텔 톤의 컬러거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SS 시즌 제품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좀 박시하면서 제일 귀여운 포인트는 여러분 등의 이 트임입니다. 그래서 조금 시원하면서 또 자켓은 걸쳐야 되는 그런 날씨 있잖아요. 앞으로 오는 날씨. 그럴 때 입기 딱 좋은 것 같고 소매 쪽에도 트임 디테일이 이렇게 있고 단추도 뭐 깔끔한 스타일이고 포켓도 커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핏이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뚝 떨어지는 약간 박시한 핏이어가지고 저는 또 이런 박시한 핏 안에는 타이트하게 입고 박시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데 지금 이렇게 깔끔한 룩에 색감 살짝 포인트로 하기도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짠! 첫 번째 아이템이었고요. 짠! 그 다음은 이 볼캡입니다. 지금 핀을 해가지고 와 이거 진짜 웃기다 <laughs> 이렇게 하니까 지금 이 룩에도 되게 귀엽지 않나요? 요거 제 브이로그에서도 나왔고 제가 이제 요시고 사진전 갔을 때도 요거를 착용을 했었는데 제가 아이아이 플리마켓이 있어가지고 그때 구경 갔다가 10,000원에 득템한 모자입니다. 여름에도 쓰기 너무 괜찮고 저는 뭐 가을, 겨울까지 잘 쓸 것 같은데 이 소재가 약간 비닐처럼 조금 까끌까끌 거리는 소재여서 조금 더 시원해 보이고 컬러 포인트 확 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귀엽게 쓸 수 있는 캡인 것 같아요. 이 캡의 또 귀여운 포인트는 바로 이 라벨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머리가 밝은 컬러라서 이 라벨이 완전 확실하게 보여요. 이렇게 해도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보이는 거 브릿지 같이 보이죠? 핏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고 약간 뭔가 비 오는 날 마구 써도 될 것 같고 좀 저렴한 가격에 득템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드는 옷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번에는 원피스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입고 있는 요거, 이것도 제가 에잇세컨즈 신상 중에 좀 골랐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매치를 해봤습니다. 이거 되게 예쁘죠? 그리고 엄청 슬림한 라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몸에 완전 타이트하게, 사이즈가 뭐였더라? 근데 어쨌든 이거 조금 힘들더라고요, 입을 때. <laughs> 근데 너무 예뻐요. 이 컬러감이 가진 이 느낌이랑 이런 퍼프 소매랑 아래 프릴 디테일이 딱 요게 잘 어우러져서 굉장히 예쁜 옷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조금 추워질 때는 자켓 하나 걸쳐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요 넥라인이 약간 스퀘어 형태로 돼가지고 진짜 예뻐요, 진짜. 보시면 요 어깨 요 라인이 특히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어깨가 조금 좁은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어깨가 강조되어 있는 디테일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요게 저는 약간 이렇게 밖으로 되는 게 뭔가 요 넥라인이 좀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여름에 이걸 입고 나갈 일이 없는 거예요. 저희가 좀 거리두기 격상되면서 약속이 많이 취소돼가지고 이거 딱 밖에서 입고 착착 착착 찍으면 진짜 <laughs> 예쁠 것 같은데 그린 컬러라 뭔가 가을까지 잘 입을 수 있어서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라서 가지고 왔고요. 같이 매치한 요 가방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거는 스타일난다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원래 얘네들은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요렇게 가방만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힘이 없이 이렇게 툭 떨어지는 타입이라 안에 내용물이 엄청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안에 넣을 수 있는 아이템은 부피는 크지만 무겁지 않은 그런 것만 넣을 수 있고, 저는 요 컬러감이랑 약간 투명한 요 느낌 때문에 구매를 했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요렇게 집에 굴러다니는 반다나랑 평소에 집게핀 잘 들고 다니니까 요렇게 했고요. 약간 그때그때 옷 컬러감에 맞춰가지고 요렇게 반다나를 조금 바꿔가면서 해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안에 꿀팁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게 부피는 큰데 짐을 진짜 많이 못 담는단 말이죠. 안에 좀 튼튼한 에코백을 두고 이걸 약간 에코백 커버처럼 쓰면 완전 튼튼하고 예쁘고 많이 들어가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렇게 사용하려고 해요. 네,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가 다음 원피스를 입고 오도록 할게요.
짜란! 귀엽지?
응.
<laughs> 귀엽죠? 이거 너무 귀엽죠? 이렇게 완전 캉캉 스타일, 완전 A라인 스커트인데 제가 사실 완전 A라인 느낌의 스커트를 잘 입는 편은 아니에요. 저한테 엄청 베스트 핏이 아니라서. 근데 이거는 진짜 핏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어깨가 약간 퍼프 소매로 저처럼 어깨 부분이 이제 보완이 필요하신 분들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근데 품이 꽤 넉넉하고 이렇게 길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사이즈가 스몰 사이즈를 제가 선택을 했는데 이렇게 굉장히 여유로우면서 귀여운 핏이에요. 요런 원피스에 좀 꽂혔거든요. 좀 편하게 막 입기 좋아서 핏도 귀엽고 예쁘게 잘 나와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 기억엔 여기 화이트 컬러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FW 넘어오면서 이 컬러가 새로 추가됐더라고요. 뭔가 코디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입고 뭐 캡을 써주면 좀 더 캐주얼하게도 가능할 것 같고 여러 가지 스타일로 굉장히 많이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그리고 또 보여드릴 백이 한 가지가 더 있죠. 제가 여기 뭘 좀 넣어볼게요. 텅텅 지금 비었슈. 요거는 이렇게 깜찍한 초록 그린 컬러의 가방입니다. 요게 플리즈 스튜디오였나? 그 브랜드일 거예요. 요걸 제가 좀 깜찍한 미니백을 찾고 있던 중에 요게 딱 너무 귀여운 거예요. 요 실루엣과 컬러감과 이 셔링 어깨끈 부분이 너무너무 깜찍해가지고 제가 꽂혀서 요 그린 컬러 주문을 했고요. 이거는 그 핑크 컬러도 있었던 것 같고 하늘색도 있었던 것 같아요. 다 굉장히 예쁩니다. 근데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아래로 얘도 무게가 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무거운 거를 넣기에는 조금 얘가 힘이 못 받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엄청 크지 않은데도 그냥 마구잡이로 좀 들어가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거에도 깜찍한 점은 바로 움직일 때 똥똥똥똥 <laughs> 이렇게 돼요. 이렇게 똥똥똥 이게 무게에 따라서 이렇게 스프링처럼 이렇게 되는 게 굉장히 깜찍한 백입니다. 제가 여름에 그린 컬러에 엄청 꽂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깜찍하게 포인트로 잘 메고 다녔던 가방이에요. 그리고 얘는 생각보다 가격대가 엄청 비싸지 않아서 조금 특이하면서 귀여운 컬러감이 예쁜 백을 보신다면 요것도 한번 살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 다음 보여드릴 옷은 요건데요. 굉장히 귀여운 여름 니트 조끼예요. 제가 요걸 한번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갈아입는 중, 갈아입는 중. <laughs> 짠! 요 착장도, 오! 요 착장도 진짜 귀엽지 않나요? 이건 사실 최 사장님 저희 온더재그 제품 나왔다고 보내줬던 건데 요 원피스랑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는 사실 여름 니트 같은 스타일이라 조금 까끌하면서 시원한 느낌이에요. 구멍이 크게 뚫려 있어가지고 통풍이 엄청 잘 되는 <laughs> 아이고 스타일이거든요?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요거를 단독으로 나시처럼 입어도 날씨가 딱 괜찮았는데 요즘은 약간 추우니까 이런 식으로 원피스 위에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저는 반팔티 위에도 레이어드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이게 무게감이 어느 정도 있어서 아래로 툭 떨어지는 핏인데 여름에는 단독으로 또 뒤에 올 계절에는 레이어드하면 굉장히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운동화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좀 신발 모음집을 갖고 올까 했었는데 뭔가 여름이 후딱 지나가가지고 제가 여름 신발을 많이 모을 게 없었는데 요즘에 좀 화이트 컬러의 운동화에 꽂혀가지고 잘 신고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요 신발입니다. 요 나이키 신발인데 하이탑이에요. 제가 정확한 사실 제품명은 모르겠어요. 제가 나이키 신발이 좀 가지고 싶어가지고 백화점에 기웃기웃 했는데 제가 원래 봤던 다른 디자인이 예약 주문을 해야 된다고 해서 다른 것들을 구경하다가 이 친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하이로 올라오는 신발인데 저는 하이를 잘 안 신어요. 발목이 좀 보이는 걸 좋아해서 안 신는데 또 이걸 신어봤더니 약간 멋진 거예요. <laughs> 조거 팬츠 같은 거에 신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완전 와이드한 팬츠를 제가 또 잘 입으니까 그런 거에 이렇게 연출해도 예쁠 것 같아서 또 다른 스타일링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해서 요걸 샀거든요. 제가 요거 예쁜 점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일단 요 화이트 컬러에 오렌지 컬러 포인트도 예쁜데 요 로고가 안쪽은 이렇게 꽉 차 있고 반대쪽은 이렇게 비어 있어요. 이 약간 남들과 다른 느낌. <laughs> 그리고 이 창이 오렌지예요. 그래서 이거는 발바닥을 보여줘도 예쁜 그런 신발입니다. 끈은 매장에서 해주신 그대로 갖고 온 건데 두 가지 컬러를 이렇게 섞어서 해주셨고 가운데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하죠? 요런 배지? 요즘에는 이런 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요것도 재질이 좀 다르고 뒤에 이렇게 나이키라고 써져 있는 것도 굉장히 귀여워요. 어쨌든 너무너무 만족하고 아끼면서 신고 있는 신발입니다. 그리고 운동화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요거예요. 나이키 에어포스랑도 비슷하게 생겼고 그런데 요거는 이렇게 글림퍼라는 브랜드의 신발입니다. 요거는 Instagram 협찬으로 받은 거라 영상 속에서 꼭 보여드려야 되는 건 아닌데 요즘에 잘 신고 있어서 좀 화이트 운동화 같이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굉장히 그냥 깔끔하면서 약간 동글동글? 굽이 약간 두툼해서 살짝은 투박한 느낌이 있는데 이걸 신었을 때 딱 키가 <laughs> 커지는 느낌이 오랜만에 느껴보는데 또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많이 신어가지고 조금 지저분해졌어요. 근데 요거는 가격도 좀 저렴해가지고 뭔가 이런 화이트 운동화 입문하시는 분들? 좀 가볍게 구매해보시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배지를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저는 요거는 한쪽 신발에만 두 개를 이렇게 달아봤어요. 뭐 엄청 잘 보이진 않지만 이런 저만 아는 디테일처럼 이렇게 해놔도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단점이라면 요거는 좀 얘가 무겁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감안을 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화이트 컬러의 굉장히 베이직한 느낌이라서 정말 여기저기 잘 신고 있는 신발이랍니다. 그리고 남은 거는 이제 하의 바지 제품이 좀 몇 개가 있어요. 요즘 저의 교복 바지라고 불릴 수 있는 바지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거는 이렇게 반바지예요. 올 여름에 좀 유행을 했던 이런 뭔가 스포츠웨어 같은 재질의 반바지인데 요건 스타일난다에서 구매를 했고요. 제가 사촌 동생이랑 공동 구매를 하자고 해가지고 동생이 초록색, 제가 빨간색을 구매했는데 그렇게 둘이 맨날 이걸 입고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로 저희가 굉장히 아끼는 바지인데 이건 일단 반바지인데도 너무 짧지 않아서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소재 자체가 시원하고 땀이 빨리 날아가는 스타일이라 여름에 너무 잘 입었던 것 같아요. 허리는 이렇게 고무줄 밴딩이 들어간 스타일이고 주머니도 나름 있고 저렴한 가격인데 굉장히 잘 입었습니다. 흰 티에 이렇게 입어줘도 너무 귀엽고 크롭티 반팔 같은 거에도 저는 잘 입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에는 또 긴팔이나 맨투맨이나 이런 반바지 입어주는 것도 너무 귀여우니까 여러 컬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사셔도 후회가 없을 만한 바지입니다. 짠! 저의 요즘 교복 바지들 두 개가 더 남았거든요. 이것도 에잇세컨즈에서 선물을 보내주신 건데 여러분 이거 진짜 예쁘고요. 이거 약간 하체 통통 하신 분들이나 와이드 팬츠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하고 싶은 바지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바지랑 제가 뒤에 나온 검정 와이드 팬츠가 같은 사이즈인데 이게 진짜 엄청 커요. 굉장히 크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감안해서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게 연청인데 좀 얇은 연청이라 여름에도 입기 좋은 연청이거든요. 좀 하늘하늘한 살짝 소재라서 저는 여름에도 너무 잘 입었습니다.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의를 좀 크롭한 것들을 많이 입다 보니까 이런 크롭 상의에는 와이드 팬츠를 입어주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그때 딱 입기 좋은 바지예요. 길이가 좀 길어가지고 아까 보여드린 이런 화이트 슈즈들 굽 살짝 있는 거랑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 일단 소재도 편하면서 핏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저는 또 약간 하체가 좀 있는 편이라서 그게 커버가 잘 되면서도 오히려 이렇게 사이즈가 좀 여유로우니까 마치 바지 사이즈가 큰 게 아니라 내 허리가 <laughs> 얇아서 바지가 남는 거다라는 뉘앙스를 풍기면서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너무 추천하고 싶은 바지예요. 일단 핏이 진짜 대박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활용도 높은 부들부들한 연청 바지에, 근데 바지는 여러분 핏이 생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핏에서 저는 100점 만점에 200점을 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추천합니다. <laughs> 제가 검정 바지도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laughs> 두 번째 바지입니다. 두 번째 긴 바지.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와이드한 핏이거든요? 근데 아까랑 좀 느낌이 다르죠? 요거는 조금 슬랙스 같은? 이렇게 허리 부분도 타이트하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와이드한 슬랙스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슬랙스 느낌의 바지를 엄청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는 제가 구매를 한 거거든요. 저랑 엄마랑 이제 에잇세컨즈 가끔 구경하다가 <laughs> 옷 사는 걸 좋아하는데 이 바지가 너무 핏이 예쁘고 괜찮아서 또 허리는 잘 잡아주면서 이렇게 엉덩이부터 허벅지 부분이 여유롭게 떨어지고 이것도 길이가 좀 긴 편이에요. 아까 보여드린 저런 신발들이랑 같이 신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이게 아까 바지랑 똑같은 사이즈인데 허리가 더 위에까지 올라오죠. 저는 이 사이즈랑 작은 사이즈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입는 편인데 와이드한 팬츠들은 생각보다 한 사이즈 다운시켜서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조금 이런 여유로운 핏에 빠져가지고 저는 이거를 잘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보여드린 것처럼 얇아요. 근데 이건 청도 아니고 되게 흐들흐들 떨어지는 느낌이라 이런 주름이 가는 것도 오히려 좀 저는 자연스럽고 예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여름에 제가 교복 바지처럼 <laughs> 잘 입은 바지예요. 소재, 디테일, 디자인 다 좋지만 핏에서 200점을 주고 싶기 때문에 요즘 제 교복 바지라 소개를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하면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여름부터 사모은 아이템들이지만 소개 안 하고 넘어가기에는 너무 색감이 귀여운 패션 하울이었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계절에도 또 조금 더 추워지는 가을까지 입기 좋은 제품들이 많았으니까요. 나름 유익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날도 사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